안녕하십니까. sincera 방송입니다. 오늘은 자유의 여정이라는 책을 참고로 십팔 세기 각성의 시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. 이 시기 프랑스와 미국에서는 서로 다른 두 종류의 각성이 일어났는데, 이것은 사람의 마음을 두고 벌이는 공중 권세 잡은 자와의 영적 전쟁이었으며 세계관 전쟁, 우상과의 전쟁이기도 하였습니다. 첫 번째 각성운동은 인류가 기독교 신앙에서 벗어나 인간의 이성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더 좋은 진보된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이성의 각성운동입니다. 대표적인 사례가 프랑스에서 촉발된 프랑스 계몽운동으로서 이 운동은 단순히 이성을 중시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기독교 진리와 그 문명을 스스로 파괴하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. 이러한 급격한 사조의 변화를 바탕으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. 두 번째 각성운동은 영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발생했던 영적 대각성 운동입니다. 조나단 에드워즈, 요한 웨슬레, 조지 휘필드 등 탁월한 영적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, 이들이 주도한 영적 대각성 운동은 그리스도인들의 영혼을 깨우고 새로운 교회 모델을 만들었습니다. 이 교회를 중심으로 새로운 삶의 방식들이 생겨나고 이 세계관은 미국인들의 정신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되면서 독립혁명을 이끌어냅니다. 프랑스 혁명은 철저히 반기독교 혁명이었고 종교로부터의 자유를 외쳤습니다. 이 각성운동을 통해 인본주의자들은 기독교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지만 또 다른 종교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토크빌에 저서 앙시앵 레짐과 프랑스 혁명에 따르면 그들은 인, 인간의 완전한 완전성과 전능을 믿어 의심치 않았고 열정적으로 인간을 찬미했으며 인간의 타고난 덕성을 신뢰하였습니다. 하지만 그 결과는 광기와 선전, 도덕적 타락, 피비린내 나는 숙청과 단두대, 정치적 혼란, 그리고 전쟁의 소용돌이였습니다. 반면 미국 독립혁명은 철저히 친기독교 혁명이었습니다. 핵심은 종교의 자유였는데 누구든 성경을 기반으로 자유롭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. 국가는 숭배의 대상이 아니었고 국가 권력은 최소화되어야 했습니다. 국가 권력은 삼권 분립으로 견제를 받았고 정부는 종교활동에 간섭하거나 지시할 수 없었으며 집회의 자유, 신념의 자유를 보장해야 했습니다. 자유의 가치는 생명을 무릅쓰고 지켜야 했지만 그 자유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의 원리를 충족하는 범위 내에서의 자유였습니다. 이러한 정반대의 정신이 완전히 다른 종류의 국가 정치 체제와 정부를 탄생시켰으며 이 두 정신이 바로 인본주의 조화파 세계관과 기독교 보수주의 세계관의 토대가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